현재 더블유이에이의 주요 활동은 복음 중심의 신학보다는 사회 참여 중심의 실천에 편향되어 있다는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는 부분, 또 통전교라는 부분, 신학의 상황화라고 하는 현대 선교학적인 개념들을 강조하면서 문화 수용과 사회 통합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죠.
복음 점에서 통적
그런 세상이 중요하고 교회가 아니어도 하나님의 선교를 이루어 가신다는 주장은 성도로 하여금 교회를 소중히 여기거나 헌신해야 할 마음을 사라지게 만 전도를 무시해버리고 박수를 보내는 구경꾼의 회전으로 전락시키고 자연스럽게 교회의 안락사로 이어지게 만든다.
는
또 하나님의 선교 개념은 샬롬을 강조하면서 종교 간 대화나 타 종교를 품는 자세를 중시하고 자연스럽게 전도가 약화되게 만들었습니다.
또
결국 사회 구원 혹은 사회 구조와 개선에 중점을 둔 선교는 종교 다원주의를 포용할 수밖에 없고 교회의 영적 힘 상실로 이어지고 그 결과 교인들의 급속한 감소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교인.